한국에 이제 크루즈 항구가 생겼습니다. 모항지, 출발지를 모항지랍니다. 출발지를. 정류장을 기항지라 하고 출발지를 모항지랍니다. 모항지. 이 항구 허가도 조금 전에 선사협회에서 해줍니다. 우리나라의 항구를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크루즈 항구는 선사협회에서 와서 바다 깊이 재고 노선 다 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 선사협회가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냐면 축구로 말하면 피파 협회처럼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피파 협회에서 한 나라를 출전시킬 수도 있고 못 시킬 수도 있고 이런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 항구가 생겼는데 불행하게도 배가 없어요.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배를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뭐 대기업에서 하나 만들면 일자리가 없잖아요. 배를 만들면 그 일조 원어치의 모든 제품이 다 연결돼 있잖아요. 모든 게 들어가잖아요. 중소기업 다 연결되죠. 배를 완성했어. 그러면은 그 안에 약 천백 명, 천이백 명이 일자리가 생기는 거예요. 천이백 개 일자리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또 세 번째는 부산에서 출발하니까 부산은 엄청난 경제효과가 일어날 거예요. 배에 보통 그 육 일, 십 일 정도의 음식을 실어야 되거든요. 자, 사과를 싣는데 보통 한 오천 명 정도 먹을 걸 생-, 싣거든요. 한 명이 한 개만 먹어도 오천 개가 필요하고 세 개 먹으면 만 오천 개, 열흘 동안 십오만 개가 들어가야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출기도 매출기 들어가야 돼요. 하나만 말씀드린 거예요. 모든 뭐 먹거리 다 마찬가지예요. 엄청난 경제효과가 일어날 거예요. 근데 이거를 국회의원이 안 해요. 여기 국회의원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 부산 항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일자리 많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모르니까 부산에서 그것도 크루즈 박람회를 막 열고 계속 방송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나라에서 법률을 정했거든요. 나라에서. 크루즈를 활성화시키자, 육성시키자. 왜? 외국에서 베트남이나 중국이나 뭐 말레이시아나 일본이나 이분들이 한국에 와서 크루즈 타러 오면 돈을 쓰잖아요. 그걸 만들자는 거예요. 그 나라에서 정한 거예요. 그 나라에서 이게 박람회 같은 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사업으로 본다 하면 우리는 엄청 좋은 거죠. 왜? 나라에서 관심 있는 사업은요, 이게 망할 일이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무조건 성장을 해요. 여러분들이 사업하시, 많이 뭐 여러 가지 사업하실 거예요. 일도 하시고. 근데 성장한 사업인지 하향한 사업인지 이거 판단하셔야 되거든요. 사실 거의 하향 사업입니다. 앞으로 일자리가 많이 사라진 건 다 계속 방송 나왔을 겁니다. 얼마 전에요, 로봇하고 의사하고 대결, 대결, 진단 대결. 환자를 앉혀놓고 똑같이 질문한 걸 들어요. 로봇하고 사람하고 의사하고.
로보트가 당연히 이기죠. 진단, 어디가 아프냐. 그, 이제 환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증상이 어떻고 이렇게 쭉 얘기해. 그러면 사람하고 로봇 같이 들었어요. 똑같이 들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오진율이 많은 거 아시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오진율이래요. 그래서 큰 병에 걸리시면은 세 군데 정도 가보라 하는 거예요. 왜? 오진율 때문에. 제가 의대 공부를 했거든요. 의사는 아니지만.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을 잘 알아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어, 나는 지금 아픈 적이 없었지만 우리 부모님이 아프실 때 무조건 세 군데 가보는 거예요. 세 군데 가봐서 두 명이 얘기한 게 맞는 거예요. 그렇게 해요. 앞으로 뭐냐? 일자리 사라진다는 거예요. 어느 식당에 가니까 그 로보트가 음식 나르대요. 보니까 사람 할 일을 그 로보트가 하는 거잖아요. 그게 뭐냐? 성장하는 사업 중에 로보트가 들어간다는 거죠. 에이아이. 그리고 자동차 배터리 사업, 실버 사업 성장합니다. 또 레저 사업. 레저 사업 중에 크루즈는요 엄청 뜰 거예요. 앞, 앞으로 두고 보세요. 레저는 무조건 매년 성장합니다. 코로나 때 제외하고는 계속 성장합니다. 우리는 뭐 여행을 얼마나 가실지 모르겠습니다. 부산에서는. 명절 때라든가 연휴 때 보세요. 인천공항 가끔 나오죠. 막 진짜 바글바글해요. 음. 가요. 나는 안 가지만 아들 가요. 이렇게. 그래서 어차피 사업하시는 거는 성장하는 사업하자는 거죠. 근데 이 레저 사업 중에 특히 이 크루즈 사업은 한 삼 년 전부터 뜨기 시작한 겁니다. 왜? 나라에서 관심이 있으니까. 아셨죠? 예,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게 부산은 이게 뒤에 십 번 출구 뒤에 한번 가보셨나 모르겠네요. 한번 가보세요. 이 사업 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세요. 부산역에서 십 번 출구 날아가면은 바로 그 앞에가 이 항구예요. 내가 위에서 찍은 거예요. 이게. 배가 와서 찍은 거거든요. 전 세계에서, 어, 기차역에서 내려서 택시를 타지 않고 크루즈를 승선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부산항이 딱 한 군데예요.
부산 화이팅!
이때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예요. 부산의 자부심이에요. 저는 지금 크루즈를 열다섯 번 다녀왔거든요. 모두 외국 가서 타고 왔어요. 외국 가서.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씀 드리시냐면 한국에서 가는 게 얼마나 유리하냐. 첫 번째 싸다. 어, 요번에 그 구정 연휴 때 갔다 왔거든요. 십 일짜리, 십, 십 박 십일 일짜리 그게 구백오십만 원 주고 갔다 온 거예요. 왜 비싸냐? 비행기 값하고 교통비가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자, 이백오십만 원이면 부산에서 가시면은 우리 일주일 여행이 돼요. 그럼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 대답 안 하시는 분들 아직 모르시죠? 지금. 진짜 좋은 거예요. 어, 진짜 좋은 거예요. 왜 싸잖아요. 삼분의 일 가격인데. 그리고 시간 절약이 되잖아요. 시간 절약. 편리하죠. 연세 드신 분들은요. 제가 갔던 곳이 이제 로마만 네 번 갔다 왔으니까 로마, 캐나다, 미국 할 거 없이 외국 가는데 기본적으로 이 비행기값이 백팔십만, 이백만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죠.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 근데 부산에서 간다 하면 여기 부산 이제 시민 여러분께서는 지하철 타고 그냥 가시면 되잖아요. 십 번 출구 나가봐요. 한 가보세요. 몇 분, 한 사 분 정도 걸려요. 이렇게 쭉 내려가면 돼요. 택시도 안 타요. 내가 많은 나라 다녔는데 택시를 안 타고 한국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요번에도 갔는데, 어, 대만. 대만에서 택시를 탔는데 한국까지 일 인당 십육만 원이었어요. 택시비는. 왕복 삼십이만 원이에요. 다 그래요. 한국 택시비는요, 죄송하지만 버스비예요. 외국 가시면. 아, 외국 사신 분도 아실 거예요. 한국 택시비는 버스비예요. 일본의 지하철 타보신 분 계세요? 혹시 일본 지하철? 우리 지하철 비싸죠? 일본은 지하철 차가 더 싸요. 차 운영 더 싸요. 대중교통보다 더 싸요. 그러니까 차가 다 있는 거예요. 조그만 차. 우리 그 모닝차가 엄청 많아, 일본에는. 한국만 큰 차 많죠.
질문 하나 있습니다.
다 끝나고 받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끝나고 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예. 자, 우리 회사에서